일단 제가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투력이 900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1508이고 스트레이트 시간으로 합산하면 한 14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본캐를. 다른 거 없고 굉장히 좀 쉬웠다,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 이후의 방법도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는 직장인분들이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고 어렵지가 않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아마 직장인분들이 가장 좀 부담되는 것이 이제 시간이 없다, 그쵸? 좀 부담이 된다 이런 부분일 건데 괜찮다. 뭐냐면은 저한테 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부캐릭터 8개 키우면 야, 너 선발 때보다 많이 뒤처지는 거 아니냐, 전투력 뒤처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하는데, 걱정할 게 아닌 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게임은 가장 높은 던전의 아이템 중에서 가장 좋은 옵션을 챙겨야 되는 게임입니다. 뭐냐면 이 게임은 레벨이 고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관심 갖고 있는 빠르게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내실이라는 것도 내가 1일차에 하나, 일주일 뒤에 하나, 한 달 뒤에 하나, 결과값은 같아요. 그 말인즉슨 뭐냐, 내가 어제까지는 800밖에 안 됐지만 지금 빠르게 따라잡으니까 1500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뭐 조금 빠른 선발대 분들이 2000, 2200을 달성했다고 하는데 지금 게임이 출시한 지 일주일이 안 됐잖아. 이제 일주일 돼가고 있죠. 그 말인즉슨 뭐냐면 여러분들도 집중할 수 있을 때 집중하면 일주일 안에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급한 게 아니다. 오히려 좀 더 천천히 게임을 즐기면서 나중에 던전뺑으로 보통 될 거란 말이에요. 아이템을 좋은 걸 얻어야 되기 때문에 키나로 사는 방법도 있겠지만 보통은 던전뺑의 모습을 계속 취할 거기 때문에 그런 질리는 것에 조심하는 게 더 중요하지, 지금 내가 투력이 잘 안 오른다고 레벨이 잘 안 오른다고 그런 것에는 별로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니다. 자, 다만 투력 작업을 함에 있어서 좀 핵심적인 거를 짚어드리고 싶어요. 그냥 맹목적으로 무슨 숙제를 해라 무슨 숙제를 해라 이러면 그냥 맨 땅에 가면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시간을 허비할 수가 있어요. 제가 좀 빨리 했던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것이 투력을 제일 잘 올리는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보다 쉽게 할 수 있는가, 요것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췄다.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이 이제 상황이 뭐냐면 처음부터 육성을 하면서 내실 작업을 진행하는 것도 있지만 45레벨을 보통 달성하고서 내실 작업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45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몬스터들이 45레벨로 보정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전 레벨 구간, 전 맵에서 유일 장비를 주도록 바뀌게 돼요. 그래서 제가 얻게 된 게 요 딱 가더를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템을 좀 갖추게 됐죠. 근데 초반에 겁나 단단합니다. 그 단단한 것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핵심적인 건데 공격력을 올려야 모든 내실이 빨라집니다. 왜? 이걸 외울 게 아니라, 자, 내실이라고 한다는 게 이제 크게 보면 여기는 이제 봉인 던전들이죠. 퀘스트 중에 지역 퀘스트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지역 퀘스트는 이제 거의 끝나서 없는데, 지역 퀘스트랑 요거 펫이에요. 펫 모으면은 종족 이해도나 이런 것들이 올라가면서 스탯이 또 붙습니다. 그래서 스펙업이 이렇게 되는데 다 보면은 사냥이에요. 그러니까 몬스터를 잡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탯보다 공격력을 집중적으로 올려주면 돼요. 그렇게 포커스를 잡고서 하면은 보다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화를 할 때도 방어구부터 강화하는 게 아니라 무기, 가더, 그 다음에 악세를 강화해서 공격력을 빠르게 보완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저같이 빠르게 45를 달성한, 그러니까 뭐 8시간 9시간 만에 45레벨 달성하다 보면 서브 퀘스트, 즉 지역 퀘스트를 거의 안 밀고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액세서리가 구멍이 송송 뚫려 있습니다. 몬스터 레벨이 보정되는 순간 딜이 확 빠져요. 그래서 희귀 악세 이상을 갈아주는 준비, 요 두 개를 먼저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도 좀 얘기를 하겠지만 각종 봉인 던전이나 그 다음에 지역 퀘스트를 밀다 보면 데바니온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얻게 됩니다. 이게 거의 전투력의 핵심인데, 요 데바니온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공격력을 올려주되 이제는 여러분들이 슬슬 스킬 특화 12레벨에 대해서 사냥 효율성을 검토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호법성 무극거인데, 무극거 같은 경우에 이제 격파세가 12레벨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회전격 재시전 시간이라 해가지고 주력기라고 할 수 있는 이 회전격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격세라 해가지고 호법성 자체가 상태 이상을 기반으로 스킬을 좀 때리기 때문에 평상시에 스킬을 때리는 게 그렇게 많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격세에다가 파상격을 붙이게 되면 액티브를 두 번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딜 로스를 좀 줄이는, 속된 말로 이제 현자 타임을 줄이는 그런 식의 세팅인데, 지금 이제 45레벨 달성을 했고 여러분들 이제 각종 숙제를 하다 보면 데바니온 포인트가 충분하게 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스킬 트리, 유튜버 분들이 다루신 것도 좋고 아니면 내가 좀 연구하는 것도 좋고 해서 자신의 어떤 딜 타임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두 가지, 공격력, 그다음에 스킬 구조, 요거를 바꿔서 어떻게든 몬스터를 단시간 내에 빨리 잡는다, 요렇게 포인트를 잡으면 좋아요. 그래서 뭐 약간 리마인드 차원에서 이제 순서인데 보시면은 이제 유일 장비를 구매를 판단해라. 전부위를 구매하는데 300만 언더 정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었고 아마 부캐작을 안 했다면 300만이 바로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3, 4부위 정도만 사서 좀 전투로 펌핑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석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장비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원정이나 돌면 마석이 좀 심심치 않게 모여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적당량 옵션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유일 장비는 되도록이면 안 바꾸니까 유일 장비를 구매한 부위를 우선적으로 박아주면은 좀 쓰겠죠. 그러니까 낭비가 아니란 얘기죠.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좋고, 이러면 또 투력이 좀 빨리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지역 퀘스트 먼저 깨라고 하는 이유는 지역 퀘스트에 데바니온 포인트도 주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빨리 올라오신 분들은 액세서리가 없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맞추면서 spec up을 하면 좋아요. 그렇게 되면 좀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데바니온 중에서 아리엘도 많이 주게 되는데 데바니온이 이제 거의 다 찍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공격력은 다 챙겨준다 생각하고서 찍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 나중에 스킬 트리가 모자르고 하면 그때 초기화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무조건 공격력을 챙긴다. 전 이제 없는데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추가 공격력 있죠. 요 스탯은 무조건 챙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마석작도 마찬가지로 가급적이면 공격력을 챙겨라. 하나라도. 이게 공격력이 굉장히 스탯이 하나하나 올라갈 때마다 체감이 됩니다. 그래서 방어구에도 공격력이 붙기 때문에 너무 낭비할 수는 없겠지만 뭐 1이든 3이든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붙이면은 여러분들 퀘스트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요거는 제가 장담할 수가 있고, 데바니온 아리엘 보면은 여기 이제 몬스터 데미지 증가에 관련된 데미지 공격력 방어력 요거 관련된 걸 따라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초반 구간에 이렇게 공방을 좀 많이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여튼간에 공격력하고 몬스터 딜 위주로 최대한 올려주면은 사냥 속도가 빠르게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역 퀘스트를 하고 나서 봉인 던전을 하나씩 밀면 돼요. 봉인 던전을 밀 때 처음에는 좀 뻑뻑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45레벨로 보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직 데바니온이 덜 열려서 스킬 구조도 좀 엉성하고 스킬 포인트도 다 올라가 있지 않은 상태고 뭐 이래서 조금 버벅일 수 있는데, 봉인 던전을 하나하나 깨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데바니온에서 조금씩 스킬을 더 올리게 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1렙 스킬 구조를 만들면서 좀 더 딜 로스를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판에 있는 공격력을 박음으로써 공격력과 스킬이 동시에 늘어나면서 데미지가 늘어나게 돼요. 그 다음에 봉인 던전 특성상 봉인 던전 자체적인 던전 스탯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방어력이든 공격력이든 조금씩 올라가기 때문에 봉인 던전 60개 다 도는데 60개인지 뭐 개수까지 안 세봤지만 60개 정도라고 했는데 요거 다 하는데 글쎄요, 내 지역, 내 나와바리 지역 했을 때 좀 집중해서 하면은 6시간 내로 끝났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지금 90%인데 오늘 오전부터 했잖아. 장난치면서 하기도 했고 했는데 6시간이니까 좀 넉넉 잡아도 8시간 안에 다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러니까 하루 만에 끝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고, 다만 그건 있어요. 봉인 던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시공에도 있습니다. 저쪽 반대쪽에도 있기 때문에 그걸 챙기면 더 좋겠죠. 다만 그거는 뭐 후순위로 하더라도 일단은 자기 지역 봉인 던전은 다 깨주면 데바니온도 올라가고 던전 자체 스탯도 올라가고 강화석도 주니까 강화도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스탯이 올라갑니다. 자, 그 결과가 이 1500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 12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능력치 보면은 이렇게 무기가 10강, 가더가 5강, 가더도 지금 더 할 수 있는데 골드가 딱 떨어졌어요 제가. 그래서 이 골드를 부캐릭터들 이제 불의 신전 뺑뺑이 돌려가지고 한 300만 정도 채워서 마저 강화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지금 강화석이 5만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미 강화만 시켜도 한 1550까지는 올릴 수 있어요. 일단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1508에서 끄는 거고, 하여튼간에 어렵지 않다 라는 부분입니다.
Few moments later.
자, 그 다음에 1일 던전하고 사명 1일 퀘스트를 조금 신경을 써주실 필요가 있는데, 대표적인 재화는 역시나 강화석입니다. 대체로 보면은 강화 풀 10강이면은 뭐 1700, 1800까지 달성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 보여요. 그리고 그때까지 또 내실을 할 거니까 그럼 올 10강을 달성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필요한 강화석들에 대한 것들이 이제 1일 던전하고 사명이 주로 됩니다. 그래서 1일 던전은 메뉴바에 딱 있기 때문에 요걸 도시면 되는데, 오늘이 화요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요 7장을 오늘 다 도셔야 됩니다. 추가 장수 빼고는 다 도셔야 되는 게, 이게 보시면은 점검날 기준, 즉 수요일날 기준으로 해서 횟수가 초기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7개를 다 도셔야 내일 또 7번을 받아서 돌 수가 있겠죠. 그래서 1일 던전은 오늘까지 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솔직히 사명은 저는 좀 왔다 갔다 해요. 왜냐면 강화석을 딱 주면 너무 좋은데 뭐 골드도 그렇게 막 썩 많이 주는 것 같지 않고 해서 이거는 할 수 있으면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숙제거든요. 그러니까 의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면 퀘스트 누르신 다음에 여기 퀘스트 누르고 에피소드 지역 사명 여기 있죠. 그래서 요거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달성하는 데는 반나절이면 됐고요. 직장인분들은 충분히 가능하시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spec up을 해야 되는 방향은, 제가 봉인 던전이 아직 덜 끝났어요. 그래서 그거 끝내고 시공 봉인 던전을 해줌과 동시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거는 어느 정도 이제 투력도 올라갔거든요. 데미지도 늘어나서. 그래서 이제 팻도감 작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팻도감 작, 그 다음에 시간 될 때 깃털 작 해가지고 내실을 좀 더 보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500 투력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보완해서 1600 투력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여기 원정에서 보시면은 우르구구 협곡의 정복자 난이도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운 좋게 요 영웅 등급의 아이템을 먹게 되면 또 보다 빠르게 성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셔도 되고 크라우도 좋습니다. 요 앞쪽도 좋은데 우르구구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1600까지는 저는 좀 포인트를 아껴줄 생각입니다. 장비를 얻게 되면은 보다 빠르게 좀 더 스펙업을 할 수가 있겠죠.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좀 더 핵심적인 내용이 이겁니다. 예, 공격력에 집중을 해줘라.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킬 특화에 좀 더 신경을 써라. 그러고 나서 지역 퀘스트, 그 다음에 봉인 던전, 요거 두 개를 먼저 하셔라. 요거 두 개 먼저 하시면서 어느 정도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옛날 생각한다 생각하면서 팻도감을 서서히 모으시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갑자기 공격력이 약해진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고, 보다 부대낌 없이 좀 편하게 직장인분들도 시간을 잘 안 배해서 진행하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한테 특히 주고 싶었던 메시지 마지막 이거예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 내실 작업에 편안해도 된다. 왜? 결과값이 같다. 첫날 한 사람과 일주일 뒤에 한 사람과 한 달 뒤에 한 사람과 결과값은 같습니다. 내실로 늘어난 결과값은 먼저 뛴다고 해가지고 공격력을 10을 더 주냐, 그게 아니란 말이죠. 처음에 뛰나 나중에 뛰나 결과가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스트레스 안 받을 때 천천히 하시면은 금방 따라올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중완급, 이런 경중완급 순서를 잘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오늘 오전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오후에는 봉인던전 마무리한 다음에 봐서 시공 가고 그 다음 팻도감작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1600을 빠르게 달성한 다음에 우르구구 협곡을 가서 아이템 파밍을 한번 해볼 겁니다. 또 투력이 얼마나 오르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시간 정보를 드리려고 하니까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라이브 보시는 분들 포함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형님들.
Karma, she's my best friend. One step closer, here's how it ends. Karma's got a thing for me. You see, you'll be digging up 6 feet. Karma's never let me down. My smile will kill when I cut you out. It's karma.